형님, 요즘 돈 굴릴 데도 없잖아요. 제가 아는 데 하나 있는데 형님만 모셔갈게요. 이 한마디에 김정호 씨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은퇴 후 평생 모은 돈을 믿음 하나로 맡겼던 그는 몇 달 뒤 연락이 끊긴 지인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서야 알았습니다. 돈을 노리는 사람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걸요. 은퇴 이후 우리 세대는 돈보다 인간관계가 더 무섭다는 말을 실감하게 됩니다. 이제는 직장에서 함께 일하던 사람도, 오랜 친구도, 심지어 가족도 재테크 조언자라는 이름으로 다가옵니다. 문제는 그들의 관심이 내 노후가 아니라 내 돈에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 두 가지를 통해 은퇴 세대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위험한 사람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누가 당신의 돈을 노리는지 바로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친근한 조언자형입니다. 이들은 절대 처음부터 돈 이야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대화의 시작은 늘 따뜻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퇴직하고 심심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말문을 열고 점점 투자나 수익 이야기를 꺼내죠. 김정호 씨의 경우가 바로 그랬습니다. 같은 교회에 다니던 후배가 오랜만에 연락을 해왔습니다. 처음엔 커피 한잔 하며 세상 사는 이야기만 나누던 사이였죠. 그런데 몇 번 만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형님, 요즘 예금 이자 너무 낮죠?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후엔 지금 이 타이밍에만 참여 가능한 고수익 상품이 있다며 자신이 직접 투자해 수익을 올렸다는 사진까지 보여줬습니다. 실제 계좌 화면을 캡처한 것 같았죠. 김정호 씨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후배였고 교회에서도 늘 믿음직한 이미지였으니까요. 하지만 몇 달 후 원금과 함께 후배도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경찰 조사 중이지만 돈을 되찾기란 거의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사례의 핵심은 신뢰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이들은 금융 지식보다 관계를 먼저 파고듭니다. 가족, 친구, 교회, 동호회 등 이미 심리적 문이 열려있는 관계를 통해 들어옵니다. 그 순간 경계심은 무너지고 나랑 이런 돈 얘기할 사람이 있다는 안도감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안도감이 바로 함정입니다. 이런 유형을 피하려면 신뢰와 투자는 반드시 분리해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돈이 오가는 순간 그 관계는 달라집니다. 투자 이야기가 나오면 무조건 자료를 달라고 하세요. 제안서, 계약서, 수익 구조표를 직접 확인하고 가능하다면 금융감독원 파인 시스템에서 상품 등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설명이 나온다면 그 즉시 멈춰야 합니다. 이해가 안 되는 투자라면 그건 내 돈을 위한 투자도 아닙니다. 두 번째 사례는 도움을 빙자한 전문가형입니다.
이들은 전문 용어를 섞어 쓰며 정보 우위를 이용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금융인이나 보험 설계사 혹은 부동산 컨설턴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식 자격이 없거나 수수료가 숨겨진 경우가 많습니다. 박미선 씨는 퇴직금 일부를 연금 상품으로 옮기려다 이 유형을 만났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남성은 자신을 전직 금융회사 근무 경력 20년이라 소개했습니다. 자신이 직접 설계해주는 맞춤형 연금 플랜이라며 상품 설명서를 들고 왔죠. 박 씨는 믿었습니다. 게다가 공식 보험사 이름이 적힌 브로슈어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 브로슈어는 실제 보험사에서 가져온 홍보자료였고 정작 계약서는 전혀 다른 회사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보험 대리점 소속이 아니라 외주 마케팅 업체 사람이었습니다. 중간 수수료가 붙으면서 결국 박 씨가 내는 보험료는 일반 상품보다 훨씬 비쌌습니다. 이런 경우 피해자들은 대부분 전문가가 도와준다고 믿고 맡겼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전문가는 절대 몰래 수수료를 숨기지 않습니다. 금융기관의 공식 창구를 통하지 않고 계약서를 개인이 직접 들고 온다면 그건 거의 대부분 비공식 거래입니다. 설명이 화려할수록 상품 구조는 더 복잡해지고 손실 위험도 커집니다. 은퇴 세대일수록 이런 유형에 취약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제 일은 안 하지만 돈은 지켜야 한다. 이 절박함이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이 나이에 이런 기회는 다시 없을 거야 라는 불안감에 쉽게 마음을 열죠. 그 틈을 노리는 사람들이 바로 이 위험한 전문가형입니다. 이들을 피하려면 항상 두 가지 원칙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상대가 먼저 제안하면 의심하라. 내가 찾은 전문가가 아니라 나를 먼저 찾아오는 사람이라면 이유가 있습니다. 둘째, 모든 계약은 반드시 금융기관 명의로 진행하라. 개인 통장 입금, 개인 서명 계약, 개인 명의 계좌 송금은 절대 금지입니다. 서류상 이름이 다르거나 도장을 직접 가져오라고 하면 즉시 중단하세요. 결국 이 모든 사례의 공통점은 심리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은퇴 세대의 외로움, 불안, 인정 욕구를 정확히 파악하고 다가옵니다. 형님, 이제 편하게 사셔야죠. 어머니, 이런 건 어르신만 드릴 수 있는 혜택이에요. 이런 말로 마음을 녹이고 동시에 돈의 문을 엽니다. 돈을 지키는 첫걸음은 사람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상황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내 돈은 내 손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게 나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두 가지 유형을 넘어서 더 교묘하고 감정적으로 파고드는 가족형 위험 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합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도 어떻게 돈의 균형을 지켜야 하는지 구체적인 현실 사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믿는 사람에게 당하면 더 아프다는 말 들으신 적 있으시죠? 은퇴 세대의 돈을 노리는 세 번째 유형, 바로 가족입니다.
이건 단순한 사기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랑과 신뢰가 오히려 약점이 되는 가장 복잡하고 미묘한 인간관계의 문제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끼리 무슨 계약이야? 내 자식이 설마 그러겠어? 하지만 이런 생각이 가장 큰 위험이 됩니다. 돈이 오가는 순간 가족관계는 더 이상 이전의 가족이 아닙니다. 퇴직 후 목돈을 손에 쥐면 가족 안에서도 미묘한 변화가 생깁니다. 부모의 돈이 가족의 자산처럼 인식되기 시작하죠. 엄마, 아빠는 이제 쓸 일도 없잖아요. 우리 애 학교 보내는데 조금만 도와주세요. 이런 부탁은 대부분 선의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의무가 되고 때로는 관계의 틈으로 바뀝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남편과 함께 평생 모은 돈으로 노후를 준비하던 김순자 씨는 어느 날 아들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엄마, 사업 자금이 좀 모자라요. 은행 이자는 너무 높으니까 엄마한테 잠깐 빌릴게요. 그 말이 나쁠 이유가 없었습니다. 김 씨는 서류도 쓰지 않고 바로 돈을 건넸죠. 하지만 몇 달 뒤 사업이 망했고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식탁에서 말이 줄고 마음의 거리까지 멀어졌습니다. 돈을 잃은 게 아니라 관계를 잃은 겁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비슷한 일은 수도 없이 일어납니다. 부모는 자식을 돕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자식은 부모가 자신을 도와줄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쌓일수록 금전의 무게는 점점 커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가족 간 돈 거래는 신뢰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즉, 관계가 아니라 시스템으로 관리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금전이 오간다면 반드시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문서 한 장, 문자 내역, 계좌 이체 내역이라도 괜찮습니다. 증거가 아니라 경계의 의미입니다. 이게 있어야 서로가 감정적으로 오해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기대하지 않아도 괜찮은 돈만 빌려주는 것입니다. 돌려받지 못해도 괜찮은 범위 안에서만 결정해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아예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도와주려는 마음이 결국 자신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요즘 늘고 있는 또 다른 형태의 위험, 바로 대리 결정형 가족입니다. 이들은 악의가 아니라 효율로 다가옵니다. 엄마 아빠는 어렵잖아요. 내가 대신 해드릴게요. 이 한마디로 금융계좌, 인증서, 심지어 대출까지 대신 처리합니다. 처음엔 편리합니다. 하지만 나중엔 내 돈의 주인이 나 자신이 아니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생긴 손실은 법적으로도 보호받기 어렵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가족의 도움은 고맙지만 재정은 독립해야 한다. 계좌 비밀번호, 인증서, 서류 서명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해야 합니다. 조언은 받을 수 있어도 결정은 스스로 내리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게 진짜 성숙한 부모의 자산 관리입니다.
가족 간 갈등을 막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첫째, 재정의 경계를 명확히 정하세요. 내 돈은 내 돈, 자식의 돈은 자식의 돈입니다. 부모의 노후 자금은 가족 전체의 비상금이 아닙니다. 둘째, 도움을 줄 땐 조건을 명확히 남기세요. 언제, 어떤 형태로 지원하는지 구체적으로 말하고 가능하면 가족회의처럼 공적인 자리에서 합의하세요. 셋째, 도움을 줄 때 감정보다 계획으로 접근하세요. 감정이 앞서면 후회가 남고 계획이 앞서면 관계가 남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은 단순한 재테크 조언이 아닙니다. 삶의 질서와 존엄을 지키는 기준입니다. 노후의 돈은 단순히 생활비가 아니라 내 인생의 자유입니다. 그 자유를 누구에게도 넘기지 마세요. 심지어 가족이라도요. 은퇴 세대가 가장 지켜야 할 건 돈이 아니라 주도권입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주도권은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결정권을 갖고 있다는 자존감이 결국 노후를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가족 간 돈 문제로 마음이 무거운 분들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해보세요. 사랑을 잃지 않으면서도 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대화하는 겁니다. 그 한마디가 가족의 미래를 바꿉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비슷한 경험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